저는 청연이라고 하고요. 오늘 해볼 게임 바로 이천이십일 년도 할로윈을 정말 뜨겁게 달구다 못해 계란 후라이가 돼버린 이
계란이 나오는 게임 One Night at Flumpty's 쓰리입니다.
아무튼 뭐 공포 게임인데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 보여주기 싶을래. 여기서 죽는 일은 아마 없지 않을까.
Hiya, best friend. Wouldn't you know it, after all this time, you still haven't survived until six A M. But if you ever do, I'll finally let you leave. Until then, friends, let's play.
네, 이런 식으로 처음에 저 플럼티 범티라는 달걀 친구한테 전화가 한번 오고요. 규칙은 따로 설명해 주진 않는데 얘가 이렇게 난로로 가서 온도를 높일 수 있어요, 여기 옆에. 그리고 이제 이 귀여운 친구가 한 명 오고 있을 건데 이 친구 오면은 가운데까지 오면은 사진 찍어서 쫓아내면 됩니다. 간단하죠? 프레디의 팬게임으로 만들어진 공포게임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갑툭튀는 나온답니다. 자, 한번 씨씨티비 한번 볼게요. 없죠? 그럼 밑에 찍으, 찍으시면 됩니다. 안 찍으면은 사실 초반에는 그 뭐 별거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가만히 있어도 돼요. 제 올 때까지. 여기 팔 보이시죠? 여기 나오고 있어요. 저 친구도 천천히 오긴 하는데 가운데 복도 쪽으로 안 오고 여기 오른쪽에 환풍구가 있는 이유가 당연히 있듯이 이쪽으로 옵니다. 네, 여기 발 보이시죠? 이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가까이 왔을 때 사라지면 역시 이쪽으로 확 들어가서 사진을 찍어, 찍어주면 물러갑니다. 왔죠? 굳이 어, 셋이 이제 그 중반쯤 와서 그 친구 얼굴이 보였죠? 가운데 뭐 눈, 눈깔 많은 친구 한 분 계시는데 그 친구가 이제 아이소어라고 눈알공룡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사진을 아까 보셨듯이 두 번이나 찍어줘야 갚는 좀 그지 같은 친구죠. 네 시가 됐어요. 그러면 그러면은 눈알공룡 친구가 한 번 더 와요. 그쵸? 사진 이거 돌았을 때 다시 한번 찍어주시고요. 온도 계속 그럴 수 있... 더 많아져서 옵니다. 그지같이. 일단 처음에는 가운데 한 명 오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온도에서 존버만 타면 되고요. 안 본다고 뭐 더 빨리 오는 건 여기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육 번 캠 보면 아까 그 친구들 다 죽었어요. 한 시 되면은 이제 삼 번 캠에서 비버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미가 나옵니다. 근데 비버랑 얘는 조금 달라요. 얘는 되게 빨리 와요. 여기서 여기 캠에서 사라지자마자 와요. 없어졌죠. 즉 거미 맞고 이 친구 한번 오고요. 이 친구랑 같이 오겠네요. 저 친구 같이 쫓아내면 됩니다. 보고 있다가 이 친구 같이 사라지면 이렇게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자, 이제 음악이 나왔습니다. 이거 음악 한 이 분 정도만 버티면 게임 끝나거든요. 온도 올리고요. 양쪽 옆 복도 확인해줍니다. 거미는 아까 막았으니까 침착하게
Welcome to Flumpty Bumpty's, it's your time to beat the egg and leave this place behind.
빠른 속도로 확인해주고요.
Your brain is feeling scrambled
저 친구는 얼굴 보일 때 그냥 안 해주면 됩니다.
but if you hold on longer, you might survive the night.
안 내려주면 됩니다. 제이씨티비. 진짜 지옥 쉬운 거 아니까 원래 세상이 아닌 지옥에다가 내버립니다. 내버려둡니다. 하드모드 깨래요? 안 깹니다 저는. 그지 게임.